자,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도대체 고고학자들이 어떻게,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이걸 어떻게 알았고 이걸 어떻게 파서 유물을 찾냐, 이게 굉장히 많이 궁금하시는데, 아주 짧은, 아주 짧은 용인 보정동의 고구려 석실을 발굴하는 과정들을 아주 짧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걸 보시면 아마 아, 고고학자들이 어떻게 해서 유적을 찾고 발굴하는지 대략적으로는 이해가 되실 거예요. 용인 보정동에 있는 뭐 한 그 석실묘 두 기 정도가 나온 아주 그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유적인데, 규모는 크지 않습니다만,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도라든지 여기 보면 주변 지역에 그런 유적들이 어떤 유적들이 있는지를 통해서 아, 여기에 뭔가 유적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그 뭐 기본적인 학술 조사를 하게 되죠. 여기 또 빨갛게 점이 그려져 있는 곳이 용인 보정동 고구려 석실 유적인데요. 아파트 단지 사이에 도대체 저기에 무슨 유적이 있을까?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밭이 조그맣게 있고, 아마 그 대신에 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 아파트 뒤에가 신라 고분들이 쭉 모여있는 그런 유적이었어요. 그래서 연관된 뭔가 그 고고학 유적이 있지 않을까, 이런 그 합리적인 의심하에 여기에 뭔가 자동차 정비 공장을 짓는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도 고고학 발굴 조사를 하게 되는데, 이미 이렇게 평탄화가 쫙 돼 있었습니다. 그냥 뭐 평지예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고학자들의 발굴은 외과 수술과 마찬가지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런 땅들을 갖다가 그냥 바둑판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바둑판 같이 네모나게 구획을 해가지고 길게 혹은 한 칸씩 먼저 땅을 파봅니다. 땅을 파봤더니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뭐 이상하게 도, 생긴 돌들이 나와서, 다른 데서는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서만 이상하게 생긴 돌들이 나왔습니다. 뭐 이렇게 생겼어요. 뭔가 사람이 쌓아놓은 것 같은 그런 돌이죠. 여기서부터 고고학자들은 우리가 그 확장이라고 하는데요. 그 옆에 땅을 같이 파들어갑니다. 마치 수술하는 것처럼 땅을 파서 보니까 아까 그런 뭐 희한하게 생긴 돌무더기가, 그렇죠? 지금 파보니까 이와 같이 생긴 고구려 석실분이라는 거를 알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뭐 그 안에 이제 내부를 파보면은 이와 같이 지금 시실은 다 썩어서 없어졌지만 뭔가 여기에 보시면은 토기가 나온 걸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상태로 발견됩니다. 고고학자들이 붓으로 쓸어가지고 아까 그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 그런 땅에서 계속 뭐 정밀하게 발굴을 해서 이와 같은 산산이 부서진 토기 조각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뭐 아주 꼼꼼한 작업을 통해서 이와 같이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고분에 발견된 이런 외관 이런 것들 우리가 유구라고 그냥 상식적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뭐 그림도 다 그리죠. 기록을 해야 되니까.
그 안에서 발견된 그 유물들, 그런 것들을 토기, 그런 걸 우리가 유물이라고 하죠. 그래서 뭐 이런 그 옆으로 기어 들어가는, 그래서 우리가 횡혈식 석실이라고도 하는데, 옆으로 들어가는 이런 무덤, 뭐 형편없습니다. 뭐 비가 오고 막 땅이 지저 절벅절벅 거리는데 들어앉아 가지고 이렇게 발굴하면서 아까 보셨던, 여기 원래 무덤이라고 그랬으니까 관 만들었던 관골이라든지 관을 만들었던 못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고고학자들이 발견을 하게 되는 거죠. 발견하고 이렇게 다 산산이 부서진 채로 나와 있는 그런 고고학 그런 유물들, 그렇죠? 토기들을 뭐 이렇게 다 일일이 조각조각 붙여가지고 소위 말하는 고구려 시대의 전형적인 그런 토기를 복원하게 되는 것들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고고학이 굉장히 뭐, 뭐 인디아나 존스 같이 그렇게 멋있게 보물을 찾는 그런 작업이라고 뭐 이해하시거나 오해하실 수도 있지만, 아까도 보셨지만 아주 미세한 그런 증거들, 이렇게 조각조각 부서진 토기 조각 하나에도 모든 정성을 기울이는 그런 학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셨죠? 여기 네모나게 돼 있는 전체를 아주 구체적인 체계적인 계획하에 이렇게 파서 이 땅 속에 묻혀있는 그와 같은 석실분들을 찾아내는 그런 것들이 체계적인, 이 과정은 물론 다 사진을 찍고 기록을 하고 그림을 그리고 일일이 모든 것들을 다 정확한 기록으로 남겨서 우리가 나중에 이런 고고 유적들을 보존하고 활용하는 데 쓰이게 됩니다. 그럼 이와 같이 발견된 고고학 유물들을 어떻게 활용하고 그게 과연 우리 그 사회에 어떠한 도움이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제가 일하고 있는 전국 부속 유적이죠. 전국 선사박물관이 세워지기까지의 과정, 과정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서 고고학 유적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제 보존되고 활용되는지 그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그 여러분들이 고고학 발굴에 대해서 뭐 기본적인 내용들을 아시지만은 실제로 고고학 발굴은 뭐 사회적 자본, 그렇죠. 돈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학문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공공성을 띌 수밖에 없는 게 고고학의 발굴 작업인데요. 그래서 그런 그 공공의 자본이 투여된 매장문화재 유적들이 어떻게 없어지는 것들이 아니라 잘 보존되고 활용이 돼야 되겠다 하는 그런 보존의 당위성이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뭐 고고 유적을 보존하기 위해서는 역시 그 유적에, 그렇죠. 우리가 유적에 박물관을 세워서 그것들이 어떤 역사와 문화교육의 획기적인 그런 시설로서 활용되는 것, 그래서 결국 지역 문화 환경을 개선을 하고, 뭐요? 관광 자원에서 결국은 어떤 지역의 문화적인 자존심, 자존감 이런 것들을 높이는데 땅속에 묻혀있는 매장문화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뭐, 전곡리에 있는 전국 선사박물관 전경입니다.
경기도 연천에 있습니다. 경기도 북부지방이죠. 뭐 이런 구석기 나라라고 하는 간판을 지나서 이 동네 가면은 뭐 다 구석기 사거리, 뭐 구석기, 뭐 대박스쿨 다 구석기라고 하는 문화재, 고고유산이 그 지역의 어떤 지역을 상징하는 문화 아이콘으로 되어 있다. 이런 것들이 사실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돌도끼 마도 있고요. 이거 전곡리 구석기 유적입니다. 전곡리 구석기 유적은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뭐 제 손에 들고 있는 이와 같은 동아시아 최초로 이런 아슐리안 주먹도끼라고 하는 주먹도끼가 발견된 유적인데요. 뭐 그렉 보엔이라고 미국 명사가 발견했습니다. 뭐 이 내용이 굉장히 길지만 짧게 말씀드리면 구석기 시대의 아주 최고의 그런 뭐 하이테크 기술이라고 하는 요 주먹도끼, 우리가 뭐 프랑스의 아슐 지방에서 처음 발견되었다고 해서 우리가 아슐리안 주먹도끼라고 하는데요. 서양의 구석기 학자들이 이와 같이 기술이 잘 만들어야 되면 기술이 필요하잖아요. 이와 같이 잘 만들어야 되는 기술이 필요한 아슐리안 주먹도끼는 서양에만 있었다고 주장을 했었는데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뭐예요? 전국에서 이와 같은 서양에만 있어야 되는, 동양에는 없어야 되는, 그렇죠. 서양 구석기 학자들 주장이지만 이 주먹도끼가 매장문화재로서 고고유산으로서 처음 뭐예요? 지표조사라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발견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뭐 여러 차례 발굴을 했었고, 이건 천구백구십이 년도 발굴조사입니다만은 땅이 보통 한 이 미터 밑에 이와 같은 석기들이 쫙 붙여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고고학자들이 발굴을 하는 것들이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 차례 발굴조사를 했습니다. 이천 년도에도 발굴을 했었고, 그 다음에 뭐 이와 같이 땅속에 오, 육 미터 깊이 안에 이와 같은 고고학 매장 문화재로서의 석기가 묻혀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발굴을 쭉 해서 전곡리 구석기 유적이 서양에만 있었다고 하는 아슐리안 주먹도끼가 동양 최초로 발견된 유적이라는 것을 수십 년간의 이제 고고 연구 조사를 통해서 밝히게 되는 것들이죠. 그래서 그 당시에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뭐 발굴 조사 현장 사무소로 썼던 그런 이제 그 발굴 사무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고학 유적을 보존하고 활-, 활용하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알아야 되거든요. 이게 왜 중요하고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걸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물론 지금 보면은 뭐 형편없는 시설이지만 수십, 삼십 년 전에, 그렇죠. 삼십 년 전에 그 조그마한 유적관을 만들어서, 그렇죠. 조그마한 한 열 평 정도 되는 박물관을 만들어서 이 주먹도끼가 서양에만 있었다고 하는데 동양에도 발견된 굉장히 세계사적으로 중요한 주먹도끼입니다. 이런 것들을 알리게 되는 활동을 하게 되는 거죠.
역시 고고학자들의 몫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잘 알리면 좋을까, 그런 고민 끝에 우리가 지금 뭐 고고학 체험이라든지 구석기 축제라든지 일상화된 개념이지만 그 당시만 해도 뭐 흔하지 않은 개념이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많은 사람들의 즐겁게 이 유물에 대해서 뭐 즐겨보자 해서 우리가 구석기 축제를, 그렇죠, 구십삼 년도에 매장문화재, 이 보잘것없다고 생각하는 일반 사람들이 이 주먹도끼를 널리 알리기 위한 구석기 축제를 구십삼 년도에 처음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 전곡리 구석기 유적관인데요. 뭐 우리나라 고고학계의 뭐 태두라고 하는 삼불 김원종 선생님부터 전 한병삼 국립중앙박물관장님까지 그 당시 때 내로라 하는 고고학자들이 다 시골 연천의 조그만한 허름한 박물관 개관식에 참석을 해서 이와 같은 구석기 축제를 즐기고, 첫 행사 때 한 이백 명 정도가 모였던 행사가 지금은 거의 뭐 수십만 명, 실제로 수십만 명의 인파가 뭐 며칠 동안 일주일간에 걸쳐서 구석기라고 하는 너무나 뭐 재미없죠. 돌만 보는 그런 구석기를 주제로서 그야말로 재미있는 그런 구석기 체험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구석기 체험에 처음으로 했던 프로그램이 뭐예요? 석기를 직접 만들어서, 그렇죠. 이와 같은 석기를 직접 만들어서 뭐 삼겹살을 썰어서 구워 먹어보는 그런 체험을 통해서, 야, 이 구석기 대 석기라는 것들을 왜 만들었고 어떻게 만들었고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사람들이 점점 점점 뭐예요? 구석기 유적의 이 주먹도끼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모여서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그 당시 때 경기도 지사거든요. 손학규 지사인데, 야, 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였냐? 아, 이게 구석기라고 하는, 그렇죠. 주먹도끼라고 하는 대단한 유물이 발견된 곳에서 사람들이 구석기시대의 생활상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유적입니다. 보십시오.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서 구석기시대 생활상을 체험하고 있는 유적입니다. 도지사께서 뭐라고 그러세요? 아니, 그럼 이 중요한 유적에 왜 박물관도 하나 짓지 않았느냐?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는 유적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막 모아졌을 때 결국은 문화시설을 하려면은 뭐 사회적 자본, 돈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정치가 늘 또 시장 군수님들이 움직여야 되는데 그분들을 움직이는 힘이 결국은 문화재를 애호하고 사랑하는 대중들의 그런 그 뭐야 모인 힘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야, 그러면 경기도지사가 그 당시 지사가 이렇게 중요한 유적이면 박물관을 제대로 하나 지어서 우리가 후대에까지 유적의 중요성을 알리고 활용해야 되지 않겠느냐 해가지고 뭐 이 박물관을 짓게 됐습니다. 보시면은 전곡읍이 있고 유적이 있고 박물관이 있는데요. 아까도 뭐 지난번에 지난 강좌에 말씀드렸지만은 고고학이 우리나라 발달하는 시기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아파트 짓고 도로 짓고 공단 만들고 모든 국토 개발해가지고 우리 땅값 올리기만 바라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거기에 이십삼만 평이라고 하는 거대한 구석 유적을 보존하고 발굴하는 과정에서 얼마나 그런 뭐 압박과 핍박이 있었겠습니까? 여기다 아파트 단지를 지어야 되는데 이 돌이 무슨 의미가 있다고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뭐예요? 그러니까 자료관도 만들고 구석기 축제를 통해서 우리가 이 주먹도끼의 중요성, 어떤 인류 문화사적인 의미가 있는지를 계속 홍보해서 거기에 관심 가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결국은 이와 같이 뭐 굉장히 뭐 모던하면서도 훌륭한 박물관이 경기도 연천의 구석기 유적에 세워졌습니다. 그래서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땅속에 묻혀있는 매장 문화재는 우리 생활과는 사실은 별 상관이 없게 그렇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우리 인류 역사, 수백만 년의 인류 역사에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가 담겨있는 그런 것들이 지금 우리가 오늘 얘기하고 있는 뭐 그런 매장 문화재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보시면 저희 전곡선사박물관 박물관 그림이 나오고 있는데, 이와 같이 보잘것없어 보이는 자그마한 돌 조각 하나에 의미를 부여하고 그 가치를 사람들에게 알려서 그 주먹도끼에 대한 가치를 더 드높이고 구석 유적을 보존하고, 아파트 단지가 안 되고 지금 유적이 남아있잖아요. 그것도 활용을 해가지고 뭐 박물관도 만들고, 나와는 상관없어 보이는 구석시대 유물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뭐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여기에 뭐 공동체 의식도 형성이 되고, 뭐 더 나아가서는 지역경제 활성화까지 이바지하는, 그게 땅속에 묻혀 있었던 뭐 그냥 발밑에 채이는 아무렇지도 않게 생긴 이와 같은 돌 조각 하나부터 시작이 되었고, 이것을 찾아내서 땅을 파서 발굴해서 조사하고 연구하고 그야말로 이 돌에 담긴 이야기를 쫙 끄집어내는, 그래서 이 돌을 짜서 뭐 피를 얻어라 이런 뭐 격언이 있을 정도로 유물은 스스로 말을 하지 않습니다. 주먹도끼가 나는 이러한 내역이 있다고 스스로 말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고고학자들이 이 주먹도끼에게 얘기를 시키고 그 의미를 뽑아내서 오늘날 우리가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이 자리에 서게 됐는지, 그리고 앞으로 인류의 미래는 어떻게 갈 것인가, 이런 것까지 연구하는 게 우리 고고학의 그런 중요한 연구 과제이자 목표가 되겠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지금 우리가 걷고 있는 여기 뭐 서울이지만 서울뿐만 해서 우리나라의 모든 국토 어디를 가든지 그 땅속을 밟고 살았던 사람들의 문화재, 매장문화재, 고고유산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박물관에 가서도 유물을 좀 들여다보시고 항상 땅속에 묻혀있는 과거, 그렇죠? 오래된 과거, 그리고 거기서 연결되는 아주 더 오래된 미래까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단서를 제공해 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들이 바로 우리 고고학자들의 역할이고, 이런 고고학자들의 역할에 많은 지금 강의를 들으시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이 있을 때 우리의 자랑스러운 매장문화재 고고유산은 앞으로 더욱더 잘 보존되고 활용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사실은 굉장히 뭐 긴 얘기인데 짧게 말씀드려서 좀 죄송하긴 한데 대략적인 의미는 전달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이것으로 오늘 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